안녕하세요. 마법사 및 머글 및 헬포 기사단 여러분, 헬로포터 신우주입니다. 오늘은 해리포터 속에 나오는 캐릭터들을 아주 아주 쉽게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그림을 잘 못 그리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요. 아주 아주 힘들게 모신 게스트분이 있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딴 따라란 딴.
예, 반갑습니다. 머글 및 여기 헬포 기사, 예, 우리 머글 및 헬포 기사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예, 저는 지금 이제 한국에 있으니까 한국 이름을 쓰긴 하는데 그래도 원래 본명을 가르쳐 드리는 게 제 이름은 파스텔 크레파스 3세입니다.
네네네. 아, 네. 파스텔 크레파스.
네, 크레파스 3세. 네.
아, 파스텔 크레파스 3세님을 모시고 오늘
네, 전통 있는 가문입니다.
함께 <laughs> 콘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뭘 하나요?
해리포터에 나오는 캐릭터를 좀 쉽게 그리는 방법을 이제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도 배우는 건가요, 오늘 같이?
아, 알려주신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제가요?
네.
뭐 해볼게요.
네.
네, 해봅시다. 아, 지금 할까요?
네.
그림? 그러면은 오늘 뭐, 머글들한테 누가 인기가 있나? 선배들 중에?
일단은 해리포터가 인기가 많죠.
아, 그쵸. 우리 학교에서 되게 유명한 분이에요.
우리 스네이프 교수님.
아, 저 때는 안 계셨어요. 네.
아, 그래요?
정종철 선생님이라고 바둑부 하셨던 분 계신데 그분은 모르시나?
아, 미친 게.
아, 아니에요. 그분 좋은데. <laughs> 아는 척 하지 마요.
<laughs>
아는 척을 하네. 아니에요. 그분은 되게 좋은 분이에요.
도비는 사실 해리포터를 안 보신 분들도 네, 뭐 이런 짤이나 이런 인기가 많아요.
아, 도비. 네. 짤. 도비도 네, 쉽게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예, 여러분들 뭐 낙서하기엔 좋죠.
자, 그러면은 <laughs> 해리포터, 세베루스 스네이프 교수님, 그리고 도비 is free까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좀 더 시간이 되면은 헤드위그, 네.
아, 네, 뭐, 그때는 올빼미 썼지.
애완동물.
맞아요, 맞아요.
네, 뭐 그때 혹시 뭐 그런 동물 같은 거 있으셨나요?
아, 저요? 저는 말이 있었어요.
말이요?
네, 말이 직접 왔습니다, 집으로.
아, 그러면 우편물 같은 거 말이 직접.
네, 집에 직접 모고. 아, 그거.
<laughs>
<laughs> 아, 우리 땐 저는 토종 딱 그리려면 종이가 있어야겠죠?
제가 네, 안 그래도 챙겨왔습니다.
아, 챙겨왔어요? 잘했어. 네.
어?
그래서, 아니, <laughs>
크레파스랑 색연필.
아, 그랬구나.
네.
돌려 쓰는 색연필이네요. 와, 좋다. 내 거 돌리면 그런 거 안 되는데.
아, 이거는 보통 준비물 많이 안 가져오기 때문에 반 전체가 이렇게 돌려 쓰는. 자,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자유롭게 뭐 A4용지나 그냥 종이랑 뭐 펜, 뭐 그냥 그릴 수 있는 거면 됩니다. 뭐 요런 것도 <laughs> 좋고요. 자, 그러면은 먼저 첫 번째 어떤 거부터. 자, 제가 그림을 진짜 잘 못 그리거든요.
그러면 먼저 이렇게 합시다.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 해리포터를 한번 일단 그려봐요. 감을 잡아보겠습니다. 먼저 그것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잠깐 화장실 좀 그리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제가 해리포터를 한번 일단 그리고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굉장히 잘 그린 그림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저도 한번 똑같이 스케치북에다가, 그렇죠. 해리포터가 이렇게 턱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머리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머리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살짝 어렸을 때의 모습이 그래도 조금 더 그리기 편하시겠죠? 다들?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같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이렇게 해리포터 거의 비슷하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좀 봐주세요.
잘 그렸습니다. 저랑 다를 게 하나도, 아! 저보다 디테일이 살린 게 지팡이가 있네요. 아, 지팡이 빗자루가 있네요.
빗자루.
그러니까 신체를 다 담을 수 있는 어떤 이 구도에 대한 확실한 감이 있었던 거고, 저는 성급한 마음에 몸 상반신만 그렸네요. 그럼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것과 요거의 중간 단계 정도면, 요거는 친구들이 너무 조금, 아, 야, 너 그림 그린다고 자랑하고 약간 좀 이렇게 의시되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지만, 요거 정도는 또 친구들한테 따돌림을 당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중간 정도의 레벨로 한번 쉽게 그리는 방법을 우리가 함께 연구해서 찾아봅시다. 아셨죠?
알겠습니다.
아, 그래봐요. 자, 그럼 한번 그려볼게요.
네.
맨 처음에 중요한 게 해리포터는 안경이 중요하잖아요.
네.
안경을 동그라미 두 개를 그립니다.
저는 지금 따라 그릴까요? 아니면 따라 그리면 동그라미 2개.
네, 따라 그리는 게 좋아요. 네. 네, 동그라미 두 개를 그립니다. 그리고 일단 단계별로 할게요.
네.
가장 쉬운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윗선과 아랫선을 이어주는데 아래는 조금 크게, 넓게.
넓게
이번에 요 위는 약간 부푼 느낌으로 해서 어디로 빠지냐? 이쪽으로 빠져주면 돼요.
부푼 느낌으로 해서 이쪽으로 빠졌어요.
그렇지. 잘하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해리포터 상징 번개를 지금부터 그리는데 어떻게 그리느냐? 짝, 짝, 짝.
쫙, 쫙, 쫙
그렇지. 잘했어요. 그리고 옆을 붙여줍니다.
붙여줍니다.
그리고 점을 하나 찍어줘요.
그리고 점을 하나 찍었어요.
그리고 살포시 웃어줍니다. 그리고 목도리를 그릴게요.
목도리
칸 한 4칸 정도 그리는 게 좋아요. 4칸 정도 나눠주고,
하나, 둘, 셋.
그리고 몸은 원하는 방향으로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해요.
네.
<laughs> 그리고 중간에 지팡이를 타고 있는 모습을 완성을 시켜줄 겁니다.
저희 때는 빗자루를 탔었는데 지팡이를 타나.
빗자루네요.
네.
빗자루였어요. 저희 때는이라고 한 거 보니까는 거기 학교 나왔나 봐요.
아, 그럼요.
그래요?
네.
어? 서울에서 학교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목포.
목포, 아, 목포에서 나왔어요? 아, 목포는 항구죠.
아니, 근데 빗자루는 좀 쉽게 그리는 팁이 이렇게 물방울
아, 빗자루는 일단 요렇게 일단 그려놓고 다음 빗자루 또 쉽게 그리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하나,
이게 일단 요렇게 해서 하나 더 번개만 그려주면 이건 누가 봐도 해리포터죠.
셋, 그리고 번개 없어. 여기다 됐다.
좋습니다.
짜잔.
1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단계 해리포터. 그럼 이거보다 조금 더 쉬우면서 또 다른 방법으로 그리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이번에도 해리포터죠?
해리포터죠.
네.
해리포터인데 계란을 먼저 그릴 거예요.
계란이요?
네, 계란을 그리는데 계란 느낌을 생각하고 씨앗 같은 느낌의 약간 버튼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자, 저를 보시고 따라 하시면 돼요. 타원형입니다. 약간 긴 타원형을 느낌을 살려서 그려줍니다.
계란만 가지고는 어떻게 완성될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네, 지금 그린 거 약간 볼트모트 기분이에요.
아, 볼트너트야.
네, 볼트너트. 그냥 우리 왜냐면 그 사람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 안 돼요.
아, 그래서 볼트너트로 <laughs> 부르셨구나.
약간 돌려서 얘기하는 거죠. 볼트너트를 그리는 느낌이고 머리카락을 구분을 해줄 건데
네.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주면 됩니다. 계란이 깨지듯이.
아, 계란이 깨지듯이.
아까는 안경이 컸잖아요. 이번엔 조금 안경을 작게 그려볼게요.
네.
얼굴 밖으로 나가지 않게 그리는 겁니다.
얼굴 밖으로 나가지 않게.
네, 아이고 내가 좀 잘못 그렸네요. 젠장. 그리고 또 안경을 이어주는 거죠. 가운데만 이어줘 볼까요? 귀엽게. 그리고 입도 귀엽게. 그리고 빈 공간에 번개 마크를 그려줍니다.
번개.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 어려운 거예요. 동그라미 두 개를 안경에, 그러니까 왼쪽 동그라미 밑쪽에 두 개 정도를 그려줍니다.
네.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턱, 입의 센터에서 일자로 한번 붙여줘요. 그리고 뒤에는 보세요. 날아가는 망토를 그려줍니다.
날아가는 망토를 그려줍니다.
휙, 휙, 휙. 그렇죠. 잘했어요. 아까 마찬가지로 자, 작대기 하나 그려주시고.
작대기.
네.
오,
이제 좀 이제 느낌 나죠?
그럴싸한데요?
근데 여기까지만 그리면 좀 오해를 살 수 있으니까 빨리 뒤에를 그리는 게 좋아요. 네.
아,
여기까지 그리면 조금 위험한 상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뒤에 빗자루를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네요. 네.
뒤에 빗자루는 뭐냐면 물방울이 떨어지는 느낌을, 물방울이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네.
요 뒤에 부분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물방울이, 잘못 떨어졌는데.
자, 봐볼까요? 에이, 괜찮아요.
네.
용기를 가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빗자루 끝을 촉촉촉촉.
촉촉하게.
네, 촉촉하게.
아.
그리고 양옆을 다 촉촉하게. 그리고 요 앞에 동그라미 하나를 그려줍니다.
이 동그라미는 뭘까?
나중에 깜짝 놀랍니다, 여러분. 이 동그라미가 뭔 동그라미인지 알아요?
스니치는 아니겠죠?
어, 조용!
날개를 그려줄 거예요.
네.
여기 한국이잖아요?
네.
시옷 두 개를 그려줍니다.
시옷 두 개.
시옷, 시옷.
시옷, 시옷.
양옆으로. 그렇죠.
네.
그리고 바깥 방면으로만 줄을 이어줄 거예요. 요런 식으로. 벌써 그 웃음소리는 어떻게 그렸다고 벌써 얘기하는 소리 아닌가요?
<laughs> 거미 같아가지고.
<laughs> 그러네요.
네.
뭐 거미 청소를 하고 있는 해리포터일 수 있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알파벳 U와 W를 같이 써주면
한국이라면서요?
U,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요.
아, 네.
W 해주면 조금 스니치 느낌 나요.
W.
그러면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 해리포터의 모습이 완성됐습니다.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짜잔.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해리포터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저는 거미 잡는 <laughs> 해리포터. 근데 확실히 쉽긴 해요.
쉽긴 하죠?
제가 애초에 이런 줄 긋는 것 자체도 잘 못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굳이 그런 얘기를 안 해도 알 것 같아요.
아,
네. 자, 이번에는 스네이프 교수님을 한번 그려볼 텐데, 우리 일단 자, 카메라 보시고 예시를 한번 그려보면 우리가 이거 뭐라 그러지?
네.
큰 악기 이렇게 하는 거?
하프,
뭔 소리예요? <laughs> 이렇게 활 쓰는 거.
첼로,
첼로 말고. 아, 첼로인가? 아, 첼로다.
첼시.
콘트라베이스.
아,
콘트라베이스 보면 여러분 콘트라베이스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약간 기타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가운데 이렇게 보면 줄 있고, 바이올린이나 콘트라베이스 보면 양옆에 요런 마크가 있어요. 요런 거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음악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경험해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요 마크가 중요해요. 왜 중요한지 스네이프 선생님 머리에 나오거든요.
네.
처음에 S자 형태로 이렇게 요 그림을 따라 하신다고 생각하고 S자를 이렇게 바깥으로 그려줘요.
S자.
그리고 요거를 좌우 대칭으로 넘긴다고 생각해서 반대로도 하나 더 마주보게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 양옆에 있는 부분, 요 가장 튀어나온 부분 두 개를 가볍게 이어주세요.
가볍게 이어주세요.
네, 세게 이었네요. <laughs> 가볍게 이어라 그랬더니. 자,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이 이제 그 스네이프 선생님의 정수리 부분이 될 건데, 일자를 일단 살며시 그어주세요. 네, 살며시.
일자를 살며시 그어주세요.
여기까지 그렸을 땐 뭔지 모르겠잖아요.
네.
자, 절 잘 보세요. S를 하나 더 그려주시고, 바깥으로 큰 S인데 위에 이렇게 붙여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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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고.
잠시만요. 감고, 감고, 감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약간 뭔가 마법같이 이게 생겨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느낌 나오네. 그러네요. 스네이프 선생님이 어젯밤에 라면을 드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일단 공개합니다.
좀
스네이프 선생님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요. 항상 누군가를 의심을 하고 뭔가 궁금증을 품고 있는 무서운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약간 찢어진 눈을 그려줄 거예요.
그렇죠. 네, 약간 무서워.
네.
찢어진 눈. 어우.
그리고 눈동자를 가운데쯤 이렇게. 그리고 스네이프 선생님 코가 굉장히 특징적이잖아요.
네, 코가 쫙 이렇게.
그분이 서양분이라서. 그렇죠. 이게 T존이라고 하죠. 우리가 보통 T존인데 다 이어져 붙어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여기 떨어졌던 부분을 이어줍니다. 디귿자로.
디귿.
그렇죠.
약간 거꾸로 디귿.
아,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입은 약간 근엄한 일자 입을 그려줄 겁니다. 어느 부분에 해주냐면 약간 위보다는 밑이 좋아요. 그래야 조금 더 인중이 긴 양반이거든. 그 양반이. 아, 양반이라서 죄송합니다, 선생님.
근엄하게.
그리고 그분이 굉장히 블랙 옷을 즐겨 입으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양옆으로 종을 그려주시고 일단 붙이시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쯤에 뭘 그리시냐면 만두가 떨어지는 장면 같이, 네, 요런 식으로 하나 그려봐 주세요.
네. 치고 만두요?
이렇게 지팡이 하나 그려줍니다.
만두에 뭔가 젓가락 하나 이렇게.
젓가락이요. <laughs> 지팡이. 아무튼 뭐.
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을 까맣게 칠해주세요. 어? <laughs> 털이 떨어졌네요? <laughs> 자, 그럼 공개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따라.
요 정도 느낌으로 여러분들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귀여우신데요? 제가 봤을 때 약간 사랑니 빼셔가지고 이렇게
네. 아, 그러네. 그런가 보네.
부은 느낌이에요. 삐진 것 같아요. 맞아.
아, 약간 삐진 느낌도 있고.
나는 근엄하게 그린다고 그렸는데 이 디테일이.
그에 비해 저는 조금 근엄한 느낌이 있죠?
네. 근데 저는
근데 디테일 차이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시다 보면 요걸 지향해서 했어요. 요건 조금 그렇잖아요. 네.
아,
자, 그러면 이번엔 또 이제 사람이 아닌 걸 한번 그려볼까요?
네.
네.
끊었다가
그리고 얘가 왜 웃을까요?
옷을 너무 짧게 맞췄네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어렸을 때 맞춘 한복이네. <laughs>